괜찮아요? 아, 난 진짜 허리 다친 거 나도 아는데. 진짜 아픈데 이거. 난 못 움직였는데. 가만히 있지 그냥. 오늘 쉬어도 돼요.
큰일 나, 허리 다쳐. 큰일 나.
그니까. 원래 근데 운동은 약간 미련하게 해야 돼요. 뭐? 에?
해보고.
해보고? 한 번 더 해보고.
조금만 천천히.
자, 준비. 툭! 툭! 둘, 셋, 여덟. 툭! 툭! 둘, 셋, 아홉. 툭. 나이스. 툭. 일곱. 툭. 툭. 둘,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둘, 셋, 넷, 그렇지. 나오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이 안 가요. 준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하나, 빵! 하나, 그쵸. 어깨를 발을 열면서 가야 돼. 툭, 열고. 두, 나이스. 치고, 치고, 열고. 셋, 치고, 치고, 열고. 넷, 치고, 치고, 열고. 다섯, 툭, 툭. 푸시 스윙이 너무 자, 아, 너무 커요. 툭. 여섯, 작게, 작게, 바로 가야지. 휘두르지 말고. 툭, 툭, 둘, 셋, 여덟, 툭, 툭, 둘, 셋, 아홉, 툭, 툭, 그쵸, 바로 열, 툭, 작게, 둘, 하나, 작게, 작게, 땅, 둘. 어이구, 삐었어요? 왜? 근데 나 이 느낌 알아. 허리 삐었죠? 파스, 파스 바르고 와요. 이거 더 아픈데? 둘, 둘, 셋, 넷, 툭, 툭, 하나 더, 둘, 툭, 툭, 하나, 둘. 아프죠?
아파, 이거 진짜 아파, 허리는. 자, 준비. 툭, 툭. 하나, 툭, 툭, 둘, 툭, 툭, 셋, 툭, 툭, 넷, 툭, 툭, 다섯, 툭, 툭, 여섯, 툭, 나이스, 툭, 일곱, 툭, 툭, 둘, 여덟, 툭, 툭, 둘, 아홉, 툭, 툭, 열, 툭, 툭, 마지막 하나, 툭, 툭, 하나, 둘. 아프죠? 그니까. 어, 바보 같아. 체력이라도 있어야지.
나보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laughs> 어디 아프신 거 아니세요? 커트 나가요? 커트 조금 제가 드라이브성으로 드릴 거예요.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요. 세워서. 밑으로 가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죽여줘야 돼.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치, 죽여줘야 돼. 너무 길게 떨어지면 안 돼요. 둘, 앞에 짧게 떨어지게 힘 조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준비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죽여줘야 돼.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공을 빨리 처리해봐요. 네, 빨리 떨어지게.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죽여줘. 아홉, 그렇지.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눌러줘. 넷, 눌러줘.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마지막.
자, 준비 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게 세게 높게 높게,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둘, 셋, 넷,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쭉 더 올려, 더. 낮아, 낮아요. 높게 올려줘야 돼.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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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어, 이거 스매싱, 태윤이 스매싱. <laughs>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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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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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야, 열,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나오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세게 가야지. 공 다 짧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세게 짧아요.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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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 같이 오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안 가요, 기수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 개, 일곱, 넷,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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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개.
일곱, 둘, 넷, 아홉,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봐봐. 척 하나 좀 말로 하세요. 네. 팔부림을 하세요. <laughs> 말로 하세요. <laughs> 다 받아쳐줄게. <laughs> 아싸.